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큐리오시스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 11월 27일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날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짧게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8만원 혹은 8만 5천원 이 이상으로 가격까지 오려면 딱세 가지만 보시면 돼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뭘 봐야 되냐면 첫 번째로 이 주식이 앞으로 1, 2주 안에 73,000원 이 가격 위로 종가를 마감하는지 봐야 됩니다. 확실하게 이 가격을 돌파한 다음에 이 가격 위로 양봉의 종가로 제대로 마감을 하고 지지를 하면 여러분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첫 번째고 그럼 두 번째, 나머지 두개 내용은 뭐냐? 뭘 봐야 되냐? 지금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다알려 드릴게요. 이게 아니라면 이 주식 조만간에 일단 1차로 62,000원까지 빠르게 내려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방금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큐리어시스 주가가 오늘 저가가 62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미 소통방에서는 이 종목을 진입할 거면 어떤 자리에서 해야 되는지 미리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종목 물리신 분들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최근에 3일 동안 주가가 하락하는 것 때문에 지금 이 종목 단기 시세가 끝났다. 이런 글들이 보이는데, 여러분, 큐리어시스 이 주식은 아직 끝난 주식이 아닙니다. 기회가 남아 있어요. 제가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 주식이 지난번에 제가 말한대로 8만원, 8만, 8만 5천원 혹은 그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첫 번째는 이 주식이 이번 주에 6만 6천원 위로 종가를 마감하는 모습이 빨리 나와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우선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한 개는 뭘 봐야 되냐? 수급을 보셔야 됩니다. 수급에서 특정 주체가 매수가 같이 연속적으로 며칠 동안 들어오는지 보시면서 프로그램 매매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순 매수에서 매수로 잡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큐리오시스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문자를 주시면 전부 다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10월부터 지금까지 수익률이 160%입니다. 이어서 영상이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미 소통방에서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상승이 가능한지 내용 다 설명을 해 드렸고 새로 하실 분들은 어떤 자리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다 자료를 드렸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안 나오면 이 주식 앞으로 이제는 55,000원 이 가격까지 빠르게 내려갈 수 있다고 미리 알려 드렸어요. 영상 초반에 나온 것처럼 하락은 최대한 안 물리게끔 지금 실시간 소통방에서 미리미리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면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랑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내용을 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수익률에 대한 영상은 서버 채널 한국주식TV에 다 남아 있으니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종목 이름을 검색해 보시면 영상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서버 채널도 같이 구독해 주시고 영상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수익률을 공개했는데 그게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썸네일이 보일 겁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다 남아 있어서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돋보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검색날에 예를 들어서 HVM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썸네일 그대로 영상이 나올 거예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최근까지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들 전부 다 영상이 다 남아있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됩니다. 유튜브에서 단기 관점 위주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업로드해 드릴 거예요. 제가 엑셀 자료의 내용을 하나하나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10월부터 11월, 그 다음에 현재 12월까지 수익인데 10월 달에는 93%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11월에는 53%의 수익이 발생했어요. 현재 12월은 14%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10월부터 지금까지 수익을 전부 다 합치면 93%, 53%, 14% 전부 다 더하면 현재 총 수익률이 160%입니다. 분할 매수를 잘했다면 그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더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엑셀 자료를 보시면 첫 번째로 영상을 업로드한 날짜, 그 다음에 종목 이름, 유튜브 주소 링크, 그 다음에 영상을 올렸을 당시에 주식 가격이 얼마였는지 목표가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으며 목표가에 올라오기 전에 주가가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미리 얘기를 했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언제 목표가에 왔었는지 실제 주가 움직임은 어떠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지금 10월, 11월, 12월 다 하나하나 이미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달에 보시면 한택 종목 같은 경우는 우측에 보면 공백 처리로 되어 있는데 이 종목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런데 왜 공백이냐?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한 종목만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택 종목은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공백 처리를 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당일의 장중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요. 중장기 관점으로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들이 있는데, 제가 올해 초부터 계속 자료를 드리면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미 많은 종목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올라갔습니다. 올해 초부터 이미 다 언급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중장기 종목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수영을 하는데, 50m를 못 가는데 100m, 200m를 수영을 해서 갈 수가 있나요? 아니요. 못 갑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단기 관점으로 분석을 하던 중장기 관점으로 분석을 하던 주식을 분석하고 누군가한테 설명하는 사람이라면 단기 관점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 중장기 관점으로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 왜 무료로 목표가 영상을 다 공개하냐면 요즘 목표가 언급도 안 하고 그냥 말로만 하는 영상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저는 미리 제 실력을 보여드려요. 정말 제가 말한대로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참고 자료, 장중의 종목들 물어보면 대형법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 시황 분석, 이런 거 전부 싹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수가 올라가도 내려가도 너무 조급해 하지 마세요. 어차피 천천히 매매하면 됩니다. 내가 돌파 매매를 잘하면 돌파 매매를 하시면 되고, 나는 수급 매매가 좋다? 그러면 수급 매매를 공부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주식을 혼자 매매하는데 어렵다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참고 자료랑 종목 분석 관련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시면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랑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빠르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거 바로 한번 클릭하시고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 문자 발송으로 연결이 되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거기에다 입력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수급매매에 대해서 차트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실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직접 통계를 내봤습니다. 어떻게 통계를 내봤냐? 지금 현재 시가총액에서 지금 나와 있는 코스피, 코스닥을 다 합친 ETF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을 제가 이렇게 쭉 내려서 통계를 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급매매 대체 뭘 봐야 되냐? 삼천당 제약이 9월 22일 날에 여기 프로그램 매매로 보시면 480억이 매수가 됐습니다. 이날입니다. 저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얼마 올랐죠? 27%가 올랐는데, 그 뒤에 움직임은 어떻게 됐습니까? 288,500원까지 상승하던 게, 현재 215,500원. 이 가격에 머물고 있어요. 대체 왜 480억이나 샀는데, 더 이어서 상승을 하지 않고, 왜 내렸냐? 수급이라는 건, 우리가 뭘 봐야 되냐? 딱 하나예요. 주체의 연속성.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키움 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 화면 번호 0796을 입력해 보시면 이게 나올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 이게 나올 텐데 봐야 될 거는 세 개밖에 없어요. 외국인, 기관, 연기금. 나머지 것들도 봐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주체의 연속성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한 군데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왔다라고 해서 좋아하지 말자. 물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대한 예시는 뭐냐? 좌측 아래를 보시면 삼성 물산, 이 외국인 쪽으로만 지금 매수가 잡혀 있습니다. 주가 9월달에 보면 그래도 상승을 했습니다. SK, 마찬가지죠. 외국인 쪽이 좀더 많습니다. 물론 기간 쪽에서도 짧게 며칠 정도 들어온 게 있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연속성. 삼성전기도 보면 외국인 쪽에 수급이 잡혔죠. 이거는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락하는 경우도 있죠. 현대 모비스도 보면요. 매수 쪽이 외국인에 잡혔는데 9월 달에 하락을 합니다. 현대 글로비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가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식에는 100%가 없잖아요. 그런 게 있다면 그 사람이 전 세계 최고 부자겠죠. 그러면 우리는 투자를 했을 때에 높은 확률을 가진 매매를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 시가총액에서 제가 통계를 쭉다 보면서 내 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두 가지 주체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 좀더 상승하는 경우가 있더라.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많게는 제가 언급한 세 군데 여기서 매수가 들어올 경우가 좀더 확률이 높더라. 수익 내기에 그거를 통계를 내봤냐? 네, 내봤습니다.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봤습니다. 뭐를 수급이 어떻게 됐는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sk스케 보실까요? 기관, 연기금. 이두 주체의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SK스케어 상승, 삼성전자 계속 상승을 이어 왔지만 외국인 기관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힌 물론 중간중간에 매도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매도한 것보다 매수가 더 많다. 다시 한번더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뭐냐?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예요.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를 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급이 잡힌 걸 봤을 때에 뭘 보냐 외국인 기간 연기금 이세 개만 봐도 된다. 하지만 한 군데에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제일 베스트는 세 군데에서 동시적으로 연속적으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앞으로도 더좀더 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더라. 그거를 제가 직접 통계를 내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확률이 좀더 높더라. 3천당 제약에 대해서 왜 9월 22일 날 480억을 샀는데 왜 오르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3천당 제약이 잡힌 이 수급의 상태를 보세요. 제가 말한 거랑 보면 다르게 가고 있죠. 지금 제가 말한 내용들, 수급 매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 한번 공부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좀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참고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계획하고, 그리고 찍고, 녹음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면 여러분 몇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문자 5초면 됩니다. 궁금한 거, 내가 투자하기 전에 참고할 만한 자료가 없는지 받고 싶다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